자, 열 번 도전. 수직탑승 열 번 도전. 첫 번째 도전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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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. 네, 잘 살리셨어요. 두 번째 도전. 하나, 둘, 셋, 넷. 두 번 도전에 두 번 성공. 수직 만드세요, 선생님. 수직. 수직을 만드세요. 위아래다 발로 놓으세요. 위아래. 세 번째 도전. 아까 계속 되셨는데, 처음에 하실 때. 네 번 도전에 세 번 성공. 네. 잘 멈추셨다고. 다섯 번 도전. 하나, 둘, 셋, 넷. 왼발 밑에 멈추세요. 왼발 수직. 지금. 아이들링 하나, 둘. 잘하셨어요. 와. 야. <laughs> 여섯 번째 도전. 여섯 번째 도전. 하나, 둘. 여섯 번 도전에 다섯 번 성공. 왼발 생각해보세요. 왼발이 어디 있죠? 아, 네. 네. 일곱 번째 도전. 하나, 둘. 자, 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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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, 왼발, 지금. 하나, 둘. <laughs> 네. 여덟 번째 도전. 하나, 둘. 왼발에 멈춰. 한 번 더요. 네. 자, 아홉 번째 도전. 하나, 둘. 아이고, 아까비. 열 번째 도전. <laughs> 열 번째 도전. 아이고.